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순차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온화 에너지라는 게 뭐였습니까? 원자 상태에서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였죠. 전자 하나가 떨어졌으니까 그때는 일가 양이온이 되는 거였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들어가서 순차 이온화 에너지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차 이온화 에너지라는 건요, 기체 상태 다전자 원자 1몰이 있을 때 거기서 전자를 1몰씩 차례로 떼어낼 때 각 단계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순차 이온화 에너지라고 해요. 그래서 제1차 이온화 에너지, 제2차 이온화 에너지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자, 무슨 말인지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되어 있는 원소는 원자번호 4번 베릴륨이에요. 베릴륨이니까 맨 처음에 전자가 4개가 있겠다, 그치? 전자가 4개가 있었는데 여기 원자가 전자 중에 하나였던 이 전자를 떼어내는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이온화 에너지라고 한다고요. 이 이온화 에너지가 900kJ/mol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면 지난 시간에 한 것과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게 되고 나면은 전자 3개만 존재할 때 이때가 베릴륨 1가 양이온일 때란 말이죠. 이때 한 번 더 전자를 떼어낼 수 있단 말이지. 왜? 에너지를 더 가해주면 전자 떼어낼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그때 이 전자를 하나 더 떼어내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E2, 얘가 제2차 이온화 에너지가 되겠고 값이 더 커지죠. 1757kJ/mol이 되겠어요. 자, 그건 무슨 말이다? 그만큼 원자가 전자 중에 하나를 떼어내고 또 하나를 더 떼어낼 때는 이온화 에너지가 더 커진다라는 말이죠. 왜 커질까? 전자 가려막기 효과가 없으니까 전자들이 훨씬 유효핵전하를 크게 느끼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전자를 떼어내기가 더 쉽지 않습니다. 같은 전자 껍질에 있을 때도 그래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전자를 한 번 더 떼어낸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어떤 상태였냐면 베릴륨 2 플러스 상태예요. 이제 전자 껍질이 두 개밖에 없는 전자 껍질 하나에 전자가 두 개 들어가 있는 상태. 처음에 비해서 전자 껍질의 개수가 줄어든 상태죠. 이때 전자를 떼어내는 경우 얘가 E3가 되겠어요. 근데 에너지 값을 보니까 갑자기 급격하게 증가했다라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전자를 떼어낼 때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1차보다는 2차, 2차보다는 3차 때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 언제 급격히 증가하냐면 원자가 전자를 뗄 때는 별로 그렇게 급격하게 증가를 안 해요. 그런데 원자가 전자를 다 떼어내고 나서 안쪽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를 새롭게 떼어낼 때 그때 이온화 에너지가 크게 증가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순차 이온화 에너지예요. 자, 그러면 방금 얘기했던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도 하는 순차 이온화 에너지의 특성 첫 번째, 차수가 증가할수록 커진다. 자, 순차 이온화 에너지는 원자 상태에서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 그때를 E1이라고 하고요. 일가 양이온에서 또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 그때가 E2고요. 이가 양이온에서 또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가 E3란 말이야. 자, 이렇게 차수가 증가할수록 1차, 2차, 3차 증가할수록 전자를 떼내기는 점점 더 어려워진다. 그러니까 이온화 에너지가 커진다 라는 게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자, 두 번째 특징은 요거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자, 볼게요. 순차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하게 증가한다. 급격하게 증가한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전자를 떼어내기가 매우 갑자기 어려워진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급격하게 증가하기 전까지의 전자가 어디에 있는 전자일까? 전자 껍질상? 맞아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원자가 전자를 의미하고요. 따라서 그때까지 전자의 수가 원자가 전자의 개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시 얘기하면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얘기는 이때는 안쪽 껍질 전자를 떼어낼 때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거. 자, 예를 들어서 순차 이온화 에너지는 항상 E1보다 E2, E2보다는 E3 이렇게 순차 이온화 에너지 값이 커진다고 했는데 이때 만약에 E2보다 E3가 될 때 확실하게 급격하게 증가한다면 그러면 이 원소는 몇 족 원소다? 바로 떠오르나요, 여러분? 대답할 수 있겠죠. 이 원소는 이족 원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 증가하긴 증가하는데 이 급격한 걸 기준으로 급격하게 증가하기 전까지는 전자가 원자가 전자의 전자라고 했었죠.
자, 그런데 급격하게 증가했어요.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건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를 떼어낼 때, 안쪽 껍질 전자를 떼어낼 때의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하게 증가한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 원자가 전자가 두 개니까 이족 원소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예시까지만 우리 같이 볼게요. 나트륨을 볼게요. 나트륨은 E1, 1차 이온화 에너지 값, 2차 이온화 에너지 값, 3차, 4차 주어졌는데 어디가 비교적 급격하게 증가하는 지역 구간입니까? 네, E1에서 E2로 갈 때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거 볼 수 있죠. 거의 한 10배 정도, 9배 정도 증가합니다. 그 말은 나트륨은 전자 하나를 떼어내고 나서 또 하나를 떼어낼 때 여기서부터는 안쪽 껍질이란 얘기지. 따라서 1족 원소다. 원자가 전자수 하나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어요. 마그네슘은요. 여러분들 보세요. 어디서 급격하게 증가합니까? 이거 숫자 보면서 어디서 급격하게 증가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곤란해요, 여러분. 지금 보면 1차 이온화 에너지와 2차 이온화 에너지는 2배 증가하고 2차와 3차 사이에는 약 5배 정도 증가하고 그 다음 3차에서 4차로 갈 때는 2배도 안 되죠. 그러니까 2차에서 3차로 갈 때 제일 급격하게 증가하는구나. 하나, 두 개 뗄 때까지는 원자가 전자고 세 개부터는 안쪽 전자 껍질이구나. 따라서 몇 족 원소다? 2족 원소, 원자가 전자수 2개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세 번째를 보면 어디서 급격하게 증가했냐 찾을 수 있죠, 여러분 이제. 좋아요. 여기서 급격하게 증가했어요. 그럼 원자가 전자 수가 3개인 13족 원소다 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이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 값을 주고 무슨 원소인지 역으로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3족인데 이러한 순차 이온화 에너지가 주어져 있다. 그러면 몇 족인지를 우리가 찾을 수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해당되는 원소가 무엇인지 찾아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관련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